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재민이 생일 축하합니다.
소원 빌어야지.
이렇게 자를까? 이렇게 이렇게 자를까?
좋아, 너 맘대로 잘라봐. 세모나게 잘라줘, 귀엽게.
세모나게?
응.
갑자기 어려워지.
<laughs> 이렇게 이렇게 자르면 되잖아.
여기서 자를래.
응.
해?
어! 초다이. 오. 오! 귀여워. 평택호 아울렛 같이 생겼어. 잘라주세요. 여기 딸기잼도 있다?
오케이. 그니까 여기 빵 있어.
어, yes. 여, 구룡, 부여 십경.
가을에 오면 여기 너무 예쁘겠다.
그러네. 우리는 서동요 테마파크를 갔고, 어, 우리 사랑나무 갈 거잖아.
응.
그다음에 우리 십경을 보러 왔구나.
맞아요.
아무도 없어. 헐.
안 돼.
재밌겠다.
이거 봐, 이런 게 이렇게.
사람 없어서 좋다.
응, 진짜 한 명도 없네.
<laughs>
여기는 밟으면 안 되겠다.
왜?
이만큼 찍혀 있어.
어, 그러네. 주르륵 주르륵. <laughs> 주르륵 주르륵.
<laughs> 내가 해줄까?
<laughs>
<laughs>
우와. 어디가? 이렇게 돌리고.
응. 예, 그런 거야?
이거 아니야? 주막 가보자.
좋아.
주막!
구바 하나.
<laughs>
마카레나. 너 그러다 무서울 것 같아.
아파?
어.
아파? 와, 근데 이거 진짜 이상하네.
이상하네.
여긴가?
하나, 둘.
꼭 있어 너무 좋아.
떨어지면 어떡해? 안 떨어지려고 꼭 붙잡고 있는 왼손. 아, 멀쩡하게 서 있어야 돼. 우리가 멀쩡하게 안 있어서 캡처에도 뭐 쓸만한 게 없더라.
몰라 이거는.
저기에 손 닿는 사람이 오늘 밥 사기.
오케이.
하나, 둘, 셋.
너도 할 수 있어.
아니, 너무 아파. 너 할 수.
너무 좋다. 나 이 소리 너무 좋아.
카메라 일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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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북이 엄청 좋아해요, 재민이가.
금동대향로가 있는데요.
누구세요? <laughs> 헐, 너무 귀엽다. 붕어빵 붕붕붕.
나 그거 맨날 헷갈려서 매년 찾아봐.
응. 포장을 했습니다. 귀엽다.
네? 할아버지가 구우신다고요? 잠깐.
해주세요.
지연님도 오고 싶다고.
네. 이것 뭐예요? <laughs> 귀엽다.
아, 팥이 좀 모자란데.
너무 알차다.
그니까. 꽉꽉 채워주네.
여기가 꽉 채워가지고 인기가 좋아요.
네. <laughs> 오, 응.
꽉 안 채우면은 사실 살아남을 수 없어.
아,
이렇게 해서 이렇게 싹 덮어주면.
응.
근데 얘가 번거로워서 팔기가 힘들 것 같아요.
아, 완전 그냥 찌부시켜야 되나요?
네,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이게 두 개가 필요해요.
응. 응?
아이고 아이고.
아, <laughs> 대박. 겁나 많아.
두부를 위한 것입니다. 네. 겁나 많아.
부여 인싸야.
이제 거의 여기 오래 있었네요. 저 이렇게 시간이 된지 몰랐어요.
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떠들다 보니까.
아우,
생각보다 이게 좋아.
그러니까요.
아, 근데 괜찮으셨어요? 이
너무
너무 좋았어요.
코스로
좋았어요.
너무 재밌었어요.
정말요?
응.
다행이에요.
저 미치게 하지 마세요. 나도 다 했어요.
네.
안녕.
안녕.
박물관에 왔습니다.
좀 높게 뛰어야지. 그래도 잘 나왔어.
아무것도 없는 궁남지. 문화유산 찍는 사람 같아, 나. 어. 막 그거 알지? 그냥 고치 맛있게 나온. 지글지글. <laughs>
조금 이따 먹어요.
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식전빵. 재민이 접시. <laughs> 냄새 좋아, 근데. 베베씨 입 상태가 너무 좋아졌는데요? 네? 계속 드시죠? 오, 귀여워라. 쭈쭈씨. 어? 아니야? 엄청 따뜻해, 여기 지금. 애니고 애니. 뭘 봐? 오! 오!
족발?
어.
그러면
뭘 봐? 얘네 봐. 많이 오긴 했다, 눈이. 새 눈. 뭔데?
아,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.
맛있겠다. 지금 밥 먹기 전에 추가 음식 드시는데. 치치 아니라 했어. 치치는 자기 거 다 먹고 왔어요. 지금 밥 먹고 있는 돼지들이고요. 어머, 치치가 더 크네. 그리고 겁쟁이는 응? 고추 마요랑 블랙 알리오랑 얘 이름이 뭐야?
마블.
아.
해냈습니다.
그냥 옷은 진짜 무슨 20분 컷이고.
진짜.
그리고 옷 볼 때 표정 다들 안 좋았어.
맞아.
<laughs> 별 관심 없어.
계속 생각난다. 계속. 그때 같이 가면 되겠다.
응?
맛있게 생겼는데?
응.
튀긴 게 아니라
그거랑 이거 건져가서 먹으면 되겠다. 이거 웃기는.
치즈 계란. 이거 냄새 너무 좋다. 멜론 소금빵이랑 뭐야? 이거 무슨 페스츄리? 헉, 이거까지. 너무 아파가지고 피자를 <laughs> 먹어요.
네. 아플 땐 역시 피자지.
지금 살아있어?
응.
지금 현. 잼인이 생일 기념 미역국입니다. 아, 계속 가방 뒤지는 거 웃기네.
있을 텐데.
왜? 어? 아싸, 하나 먹을 수 있다.
하나 더 있다.
내 침대다. 야, 좋다 좋다.
언니, 나 언니 유튜브마다
뽀뽀야, 뽀뽀야. 뽀뽀 이거 먹. 뽀뽀 간식, 뽀뽀 간식, 간식, 간식. 에, 뻥이야. 잘 붙어 이러고 있네.
언니 유튜브 이거 한 3개월 뒤에 올라와?
어, 어떻게 알았지?
3개월 뒤는 뭐야?
닦는 거 찍으래. <laughs>
두 손으로 닦고.
응. 어, 잘하고 있어요. 오, 해피 파티.
가게 한번 만나 한번.
어, 일상 찍어. 웃기다. 근데 이렇게 많이 차려놨는데 그렇게 뭐가 많이 있진 않다? 이 키위는 뭐야?
근데 예쁘게 찍어서 나 좀 줘봐.
존경하고 사랑합니다. 참, 참 별거 다 하네 세상에.
시작. 어, 잘했어.
축하해 엄마.
어?
아이고, 행복하고 잘 살기를 바라면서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고 기쁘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그러네.
자, 엄마
오, 뭐야?
아이고, 돈이 나오네.
어, 어이, 어이구야, 야.
우리가 돈이 없어, 빨리 더 올려.
아니, 그 처제 5만 원. 하나, 둘, 셋. 치즈.
하나, 둘, 셋, 표정. 하나, 둘, 표정.
아, 됐어 이제.
어, 웃겨. 오, 대박, 대박. 알아서 멈춰?
어.
야!
아빠 콜 너무 걸어서.
아.
뭐라고?
이렇게요.
그래서 음료 10잔 들어오면 눈물 닦는데 10분 보내잖아, 원래.
<laughs> 맞아. 수동 하이패스.
잠깐만. 한번 선생님 볼.
이렇게 청소를 싹 해드렸습니다. 응? 지지요, 지지요. 맞고요. 아우, 예뻐라. 내 가방 어때? 합격이야? 응? 네? 말 합격이야? 네? 아우, cute. 아우, 좋아. 오, 합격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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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그만.
<laughs> 뭘 이렇게 잔뜩 먹었지?
뭐지?
응.
오, 대박. 맛있겠다. 순두부찌개랑 스팸.